시중에 나와 있는 재테크 부업들 많습니다. 그런데 결국에는 단기간에 돈이 안 되고요. 뭐 앱테크라던가 스마트 스토어 같은 재테크도 제가 안 해본 게 아닌데 역시 이걸로 돈 벌기에는 선천적인 뭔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가장 확실하면서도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 있는데, 자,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부업 관련해서는 안 해본 게 없습니다. 일단 돈 버는 방법은 꽤 많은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Z세대에 딱 맞는 방법이죠. 뭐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같은 SNS에서 인플루언서가 되거나 정말 실용적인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유명해지는 거죠. 뭐 맛집이나 옷 같은 것들 협찬을 받을 수 있고 때에 따라서 광고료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인데요. 그런데 이게 불확실성이 상당히 높고요. 시간과 노력이 엄청나게 필요한 데다가 수익 정산도 꽤 오래 걸리잖아요. 시중에 나와 있는 재테크 부업들 많습니다. 그런데 결국에는 단기간에 돈이 안 되고요. 뭐 앱테크라던가 스마트 스토어 같은 재테크도 제가 안 해본 게 아닌데 역시 이걸로 돈 벌기에는 선천적인 뭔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가장 확실하면서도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 있는데, 자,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
네, 자, 지금도 계속 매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매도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1계약을 진입을 했고요. 지금 1계약 기준으로 보면 뭐 30만원 정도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굉장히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재테크다 보니까 이렇게 실시간으로 또 평가손익이 이렇게 발생을 하죠. 자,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. 13만원, 16만원. 자, 청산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지금 들어간 지 한 뭐 10초, 20초 됐나요? 이거 실화입니다. 이거 진짜 실화고요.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재테크입니다.